안녕하세요. 방배본치과 강호덕 원장입니다. 오늘 제목은 원클릭과 원시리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임플란트 환자의 진료 과정에서 원시리즈 프로그램을 어떻게 활용하는지 그 방법을 공유 드리고자 합니다. 네, 오늘 다루어볼 내용입니다. 임플란트 환자의 치료 순서에 따라서 접수, 평가와 진단, 환자 상담, 수술과 보철, 그리고 charting과 보험 청구까지 이 순서대로 내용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원시리즈 프로그램들을 어떻게 활용하는지 그 방법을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임플란트 환자의 접수입니다. 접수 과정에서는 데스크용 OneClick 모바일 앱을 사용할 수 있는데요. 네, 보시는 것처럼 저희 병원 데스크에는 태블릿을 비치하고 OneClick 모바일 어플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타블릿에는 데스크용 OneClick 모바일 어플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환자분들이 직접 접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보시는 화면에서 진료 접수를 선택하시게 되면 만약 예약이 되어 있는 환자분의 경우에는 환자분 리스트 중에서 본인을 선택하면 되고요. 예약이 안 되어 있는 분의 경우에는 연락처를 직접 입력해서 접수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물론 신환분이시라면 문진과 개인정보 제공 동의서 서명까지 이 어플에서 다 진행하실 수가 있고요. 모든 입력을 마치고 접수 버튼을 누르게 되면 지금 보시는 OneClick 화면에서처럼 입력한 모든 내용이 OneClick 전자차트로 넘어오게 됩니다. 화면에 보시는 대로 환자의 정보, CC, 개인정보 동의, 그리고 전신병력까지 전부 차트로 넘어오게 되고요. 이 과정을 통해서 별도의 입력 과정 없이도 해당 정보를 확인하는 것만으로 데스크에서의 접수 업무가 간단히 마무리될 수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임플란트 시술 전 환자의 평가 및 진단입니다.
네, 지금 보시는 표는 미국 마취과 학회의 신체 상태 분류인데요. 보시는 대로 전신 상태를 네 가지 단계로 구분을 하고 내과적인 상태에 따라서 치과 치료도 통상의 치과 치료가 가능한 단계, 그 다음에 협진과 필요시 치료 방법 변경만으로 치과 치료가 가능한 경우, 그리고 엄격한 치료 방법 변경이 필요한 경우, 또 마지막으로 최소한의 응급처치만 하도록 치과 처치를 권장하는 경우, 이렇게 네 가지로 분류가 되어 있고요. 네, 이러한 환자의 분류를 위해서 확인해야 될 사항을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기본적인 검사, 그리고 전신질환 유무, 복용 중인 약제를 확인하는 과정이 필수적이겠고요. 그리고 이 중에서 마지막에 보이는 혈전제, 항응고제, 그리고 골다공증 약 복용 여부는 오늘 다루게 될 임플란트 환자의 경우 매우 중요한 부분인데요. 지금 보시는 약물들이 바로 항혈소판제와 항응고제의 종류입니다. 왼편은 고혈압이나 허혈성 심장질환 환자분들의 경우 많이 처방하게 되는 항혈소판 제제고요. 오른쪽 편에 항응고제들은 심장 판막 수술 환자분이나 아니면 심방세동 등의 질환이 있으신 분들에게 많이 처방되는 아래쪽에 보이는 노악으로 분류되는 4개의 약, 그 외에도 와파린, 헤파린 등의 약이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실제 약제들을 조금 더 살펴보면 우선 항혈소판제로 분류되는 그리고 국내에서 많이 처방이 되고 있는 아스피린과 아스트릭스 제품이고요. 그리고 항응고제로 많이 투약되고 있는 와파린, 헤파린, 그리고 쿠마딘 등 다양한 약제 사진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항응고제 중에 식이조절이 필요 없다는 장점 때문에 최근 노악으로 분류되고 있는 이러한 약들이 많이 처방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네 가지 약은 현재 국내에서 많이 처방되는 네 가지 노악에 해당되는 약들이고요. 환자분들이 가끔 상품명만 기억하고 계신 경우도 있고 아니면 직접 저런 약을 들고 오셔서 보여주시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오늘 제가 이렇게 상품들을 직접 보여드렸고 한번 확인해 두시는 것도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러한 약들은 치과 치료에 있어서 문제가 되는 정도에 따라서 이렇게 좀 분류를 해볼 수가 있는데요. 우선 치과 치료에 문제가 되지 않는 약들도 있죠. 그리고 이렇게 가끔 문제가 될 수 있는 경구로 복용하게 되는 비스포스포네이트 계열의 약들이 있고요. 그리고 언제나 주의가 필요한 주사제 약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사용에 별로 걱정 없고 또 때로는 오히려 도움이 될 수 있는 테리파라타이드 성분의 포스테오 같은 약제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약에 따라서 저희가 임플란트 시술에 미치는 영향이 다양하기 때문에 골다공증 약 복용 환자의 경우는 문진에서 약의 종류와 복용법을 반드시 구체적으로 확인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런 중요한 투약 여부에 대한 문진은 1차적으로는 앞서 보여드린 원클릭 모바일 앱을 통한 문진에서 이루어지게 되는데요. 만약에 그 단계에서 문진이 이루어지지 않았다면 진료실에서 사용하는 원클릭 모바일 앱에서도 이렇게 문진을 통해서 전신 질환 상태나 복용 중인 약에 대한 정보를 저희가 입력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모바일 앱으로 저희가 입력하게 된 전신 병력, 투약 중인 약에 대한 정보는 자동으로 이렇게 원클릭 앱으로 넘어오게 되는데요. 이렇게 중요한 전신질환이나 투약 내용은 medical alert를 통해서 진료 과정 중에 지속적으로 알림을 주게 됩니다. 네, 임플란트 시술 전 환자의 전신평가에 이어서 구강 내 수술 부위에 대한 평가도 진단 과정에서 필수적인데요. 제 경우는 방사선 영상 진단을 위해서 이 과정에서 1, 2와 1, 3 프로그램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먼저 PANORAMA 영상 확인을 위해서 1, 2 프로그램을 사용하고 있고요. 지금 보시는 화면이 지난 시간에 제가 설명드렸던 1, 2 프로그램의 화면입니다. 이러한 1, 2 프로그램에서는 다양한 분석이 가능하지만 임플란트 시뮬레이션도 가능하게 됩니다.
보시는 것처럼 임플란트 식립 위치에서 마우스 두 번 클릭 해주시게 되면 그 길이에 맞는 임플란트 픽스처가 자동으로 생성이 되고요. 그리고 생성된 픽스처는 보시는 것처럼 각도 조절, 위치 조절 등을 저희가 임의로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우스 우클릭을 통해서 저 픽스처에 대한 정보도 언제든 확인이 가능합니다. 네, 다음으로는 CT 영상을 분석하기 위해 제가 사용 중인 1-3의 화면입니다. 일반적으로 모든 CT 프로그램들이 공유하는 화면이죠. 다면 재구성 화면입니다. 이러한 MPR 화면에서 저희가 필요한 CT 영상 분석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1-3의 경우는 임플란트 진단을 위해서 이렇게 노란색 박스로 표시된 별도의 임플란트 페이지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임플란트 치료에 필요한 여러 정보를 저희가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러한 정보 중에 저희가 꼭 확인해야 될 정보들을 한번 살펴보면, 우선 상악에서는 지금 보여드리는 그 비강, 전비극, 견치와, 그리고 절치공, 절치관, 그리고 대구개 신경 등 이렇게 중요한 해부학적 구조물들을 확인해야 되는데요. 이 중에서도 특히 상악 임플란트 수술 시에는 상악동 골 이식술이 필요한 경우가 있는데요. 특히 이러한 경우에 바로 상악동에 대한 진단을 조심해서 면밀하게 해주셔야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상악동에 대해서 좀 더 설명을 드리자면, 상악동 골이식술 때문에도 저희가 잘 알고 있어야 하겠고요. 특히 그 상악동 하연의 위치에 따라서 저희가 식립하게 될 픽스처의 길이가 결정이 되고 골이식술이 필요한지 아닌지도 결정이 되게 됩니다. PANORAMA 영상만으로는 이 상악동의 하연을 파악하기가 어려운 경우가 많기 때문에 반드시 CT 영상에서 정확한 분석이 필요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상악동에서 상악동 중격도 지금 그림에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다양한 형태로 나타나게 되는데요. 특히 상악동 골이식술이 필요한 케이스에서는 CT 진단 단계에서 바로 이러한 상악동의 septum에 대한 진단을 정확하게 해야겠습니다. 그래서 septum이 존재한다면 이렇게 측방으로 접근하는 경우 수술법을 미리 결정하고 들어가야 될 것 같고요.
또 상악에서 특히 구치부 쪽에는 많은 혈관들이 지나가고 있고 지금 보여드리는 이러한 혈관들이 바로 수술 시 문제가 될 수 있는 혈관들입니다. 이 중에서도 후상치조동맥은 아까 설명드린 측방으로 상악동 골이식술을 하는 경우에 특히 주의를 해야 되는데요. 이렇게 평균적으로는 무치악에서 이러한 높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그림으로 다시 보여드리면 평균적인 위치는 이러하지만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그 후상치조 혈관, 후상치조 동맥의 위치가 다양한 위치에서 CT 단면상에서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전방으로도 확장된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경우, 골이식술을 필요한 경우에는 반드시 CT 영상에서 이렇게 위치를 확인하고 수술을 해야겠습니다. 그래서 수술 시에도 확인된 혈관의 위치를 피해서 수술하는 것이 중요하겠고요. 네, 제 경우는 이러한 경우에 바로 1-3를 이용해서 CT 영상을 분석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임플란트를 식립할 부위에 이렇게 픽스처를 생성하고 그 주위에 있는 조절창에서 좌측, 우측, 그리고 픽스처의 굵기, 길이를 임의로 조정해 볼 수 있습니다. 식립 각도, 식립 위치도 저렇게 조정을 해 볼 수가 있고요. 그뿐만 아니라 오른쪽 하단에 보이는 픽스처와 접촉하는 부위의 골질에 대한 정보도 이렇게 색상으로 표현이 되기 때문에 수술 전에 미리 골질에 대한 평가도 충분히 하고 수술에 임할 수 있게 됩니다. 네, 상악에 이어서 다음으로 하악에서 고려해야 될 해부학적 구조물로는 보여드리는 이외에도 다양한 구조물들이 있지만 특히 이공과 하치조 신경은 저희가 임플란트 수술에서 매우 중요한데요. 이공의 위치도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환자에 따라서 전후방적으로 위치가 다 다르고요. 하치조 신경도 이렇게 협설로 봤을 때 주행하는 경로가 굉장히 다양하기 때문에 CT 영상에서 3차원적으로 신경관의 위치를 확인하는 과정이 꼭 필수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제가 사용 중인 1-3에서는 신경관을 현재 단면에 위치하고 있는 부위의 신경관 색상과 다른 깊이에 있는 신경관의 색상을 다르게 표시해 주기 때문에 신경관의 전체적인 모양이나 경로를 파악하는 데 더 도움이 되고 있고요.
네. 그래서 CT에서 이렇게 하치조신경을 그리고 202 위치까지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임플란트 시술 전 환자의 평가 및 진단 과정에서 원 시리즈를 어떻게 활용하는지 알아봤습니다. 다음으로 설명드릴 내용은 바로 상담 과정인데요. 진단 과정이 끝나면 환자분께 진단 결과를 설명드리고 치료 계획과 비용 상담을 진행하게 됩니다. 이럴 때 저는 원 시리즈 중에서 바로 이 원코디 상담 프로그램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바로 보시는 화면이 원코디 화면인데요. 환자분이 이해하기 쉽도록 여러 상담 콘텐츠들이 이렇게 폴더에 다 정리가 잘 되어 있고요. 이러한 콘텐츠를 이용하면 예전에 말과 그림으로 설명드리는 것보다 훨씬 효율적으로 시간도 절약하고 환자와 상담을 진행할 수 있어 좋은 것 같습니다. 특히 임플란트와 관련해서는 상실된 치아를 치료하기 위한 방법으로 브릿지와 임플란트, 그리고 임플란트와 부분 틀니, 이러한 치료법을 비교해주는 컨텐츠가 있어서요. 치료법을 고민하는 환자분들께 이러한 컨텐츠로 함께 상담을 하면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임플란트 수술 과정을 보여주는 이런 영상 컨텐츠들도 있는데요. 이러한 영상 컨텐츠는 제가 이제 좀 임플란트 치료 기간이 오래 걸리는 환자분께 왜 기간이 이렇게 오래 걸리는지를 설명하는데 아주 유용하고 환자분의 동의율도 높이는데 많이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미리 준비된 컨텐츠 외에도 환자의, 위에 보시는 환자의 PANORAMA 영상, CT 영상 등 이런 환자 개별의 영상 자료가 다 연동돼서 저희가 불러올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다른 컨텐츠와 함께 비교하면서 상담을 할 수 있고요. 이러한 컨텐츠를 모두 모은 뒤에 상담 시작 버튼을 누르게 되면 지금 보시는 상담 화면이 뜨게 됩니다. 이러한 상담 화면에서는 선 그리기, 텍스트 입력 등도 가능하고 또 보철물을 이렇게 넣고 임플란트를 넣고 하는 시뮬레이션도 가능하게 됩니다. 저는 상담 후에 치료 계획과 치료 비용 계획을 정리할 때도 바로 이 원코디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화면을 통해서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런 환자분의 경우는 보시는 것처럼 부분 틀니와 임플란트 두 가지를 고려 중인 환자분이라면 이렇게 보시는 대로 치료 비용 계획을 두 가지를 다 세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 치료 계획의 비용을 비교하면서 상담을 할 수도 있고요. 네.
또 그 외에 더 많은 여러 치료 계획이 있으시다면 비용 계획 또한 각각 작성 가능하기 때문에 비교하면서 상담하기에 좋습니다. 환자분과 치료 계획 및 비용 상담이 완료되면 이렇게 별도의 팝업 창에서 서명을 받는 기능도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확정된 치료 계획은 전자차트에 자동으로 전송이 되어지고요. 이런 화면에서, 전자차트 화면에서 바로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저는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치료 계획 부분을 전자차트 내 상단에 좀 고정을 해놓고 사용하는 편이고요. 이렇게 해놓으면 밑으로 여러 charting 내용이 들어가더라도 언제나 별도의 찾는 수고 없이 확인할 수 있어서 매우 편리하게 쓰고 있습니다. 비용 계획도 마찬가지로 전자차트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색상을 이렇게 다르게 표시해 두게 되면 다른 charting 내용과 구분되기 때문에 이후에 다른 charting을 하더라도 훨씬 수월하게 찾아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임플란트 환자의 접수부터 진단과 상담 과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잠시 후 2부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